5번 가볼게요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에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? 자, 얘의 극한은 우리가 2x제곱 안에 있는 얘네들을 간단히 한 다음에 극한을 생각을 하는 거야. 안에 있는 식이 정리가 되거든. 2분의 1 곱하기 얘는 x분의 요 괄호 x분의 x 더하기 1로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 괄호 x 플러스 1로 통분해주면 x 플러스 1 더하기 1이니까 x 플러스 2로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3 쭉쭉쭉 해서 x 더하기 x분의 x 더하기 x 플러스 1로 우리가 쓸 수 있고, 이렇게 써주면 분모 분자 이렇게 다 약분이 된다라는 거. 그리고 남는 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 2x분의 분자 2x 더하기 1의 전체의 2x제곱이다 라는 거죠. 그럼 얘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2x분의 1의 2x제곱. 그래서 얘는 2로 수렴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